이거 보세요. 시금치 같죠? 시금치. 시금치 닮은 말랭이입니다. 말냉이. 말랭이가 그렇게 또 전립선에 좋대요. 우와, 상추도 그냥 절로 나고 있고, 여기 말냉이 보세요. 어, 근데 말랭이는 이 저기가 삶으면 쓴맛이 나요. 우와, 이건 진짜 소돔하다. 우와, 말냉이 많이 났네. 냉이도 큰 거 보세요, 냉이. 지금 구기자 따고 있는데, 이야. 어, 아까 가시상추도 봤는데? 가시상추 어딨더라? 어, 여기 있네. 아이고, 말랭이 밟아서 미안한데. 상추 옆에 여기 가시상추. <laughs> 우리 남편이 이 가시상추를 꼭 저기에서 방가지똥하고 헷갈리더라고요. 오, 가시상추 많이 났네, 여기도. 여기도. 씨가 많이 달려가지고. 오, 여기도 있네. 제일 처음에는 꼭 상추같이 나와서 연하다가 조금 저기 커지면 뒤에 가시가 생기더라고요, 가시상추는. 아이고, 거기도 구기자가 하나 달려있네. 구기자가. 아예 거기서 구기자가 이 말랐어요. 안 따가지고.